경고를 하고 우크라이나가 자금 지원하고 우크라이나가 포탄 지원하면요, 러시아는 계속 북한과 더욱더 밀착되는 겁니다. 이렇게 밀착되게끔 하게 한 장본인이 누구예요?
윤석열.
윤석열 아닙니까? 아까 말씀드렸지만 한미동맹 특수성을 러시아에다가 설득을 시키고, 그 다음에 또 미국한테도 우리가 생존, 국가 생존에 대한 문제점도 얘기를 하면서, 그리고 우크라이나에다가 자금 지원도 인도적 지원만 하고 현금 지원하지 말고 인도 지원, 인도, 인도적 지원만 하고, 그리고 무기도 지원하지 말고 포탄도 지원해서는 안 됐습니다. 러시아에서 자동차 판매 일 위 대한민국, 보일러 판매 일 위 경동보일러 대한민국, 가전 세탁기 엘지 일 위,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 일 위 삼성 갤럭시 등등 대한민국의 모든 상품들이 러시아에서 시장 지배 일 등이었습니다. 그만큼 러시아는 대한민국에 최대한 우호적으로 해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어떤 상황까지 가냐면요, 대한민국을 경우에 따라서는 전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북한이 공격할 수 있습니다.